음, 안녕하세요. 일단 새벽에 자다 깼는데 강의하기 딱 좋은 상태의 맵을 지금 우연히 먹었고요. 오인을, 그러니까 삼 인이랑 사 인이랑 다르게 오인은 뭐 하다가 죽는 일도 많고 저도 종종 죽고 해서 어, 오인 어려워하시는 초보 프리쌤들을 위해서 영상을 항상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고요. 어, 프리가 왜 그러냐면은 여기에서 항상 임기응변이 필요해요. 막 다니다가 마공 맞고 몸박딜하고 하다 보면은 스텝이 꼬일 일이 엄청 많아요. 네, 땅도 엄청 울퉁불퉁하고, 예를 들어서 이런데 밑점 안 되죠. 그리고 여기에서 밑에를 대야 되는데 잘못 밟아가지고 음, 이런 것도 안 되고 막 뭐 밑공 나가고 그러다가 죽는 경우가 엄청 많고요. 그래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그렇게 했고, 근데 영상 편집은 못해가지고 라이브를 그냥 하는 걸 하려는 거고, 음, 기본적으로 스펙은 노뻥 기준으로 체력 천삼백오십에 마방 칠백, 그게 최소 조건이에요. 그것만 되면은 이제 와가지고 뭐 가드를 킨다거나 도어를 한다거나 해서 한번 뻥 받고서 한번 뭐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마공 맞아보시면서 테스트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. 물방, 그러니까 몸박딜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어차피 뻥을 받으니까. 마방, 마공을 견디는 게 중요해요. 음, 시작하자면은 일반적으로는 여기 오른사다리에서 잠깐 대기하고 있다가, 아 잠깐만, 그리고 오른사다리 잡는 법이 한 이쯤 정도 잡아야 돼요. 왜냐면 조금 낮게 잡으면은 몸박딜 당해가지고 떨어지고, 너무 위로 잡으면은 가끔 가다가 이제 블루와이번이 젠 되자마자 마공 날릴 때면은 또 마공 맞고 날아가요. 그래서 한 이쯤? 그래서 잡고 대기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어, 보통은 이제 뭐 이렇게 다니기도 하고, 이게 제일 기본적인 오인 힐 주는 방법이고요. 중옥 힐케어. 음, 그리고 이때 주의해야 할 게, 여기에서 텔 쓰고, 그러니까 여기서 텔 쓰게 되면은 한 이층까지 와가지고 텔 써야 이렇게 바로 올라가지는데, 만약에 뭐 한 애매하게 이쯤에서 텔 쓴다 그러면은, 아 잠깐만, 이렇게 막 떨어지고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 힐 준 다음에 약간 걸어와서 한 이쯤에서 텔 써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여튼 옥상 힐 케어 주는 방법이 한 네 가지 정도 있는데, 대충 그러니까 프리쌤들마다 다 자기 편한 방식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게 무조건 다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. 이렇게 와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고, 만약에 옥상 힐케어가 잘 된다, 아니 옥상이 젠컷이 잘 된다 그러면은 와가지고 살짝 걸어가서 이렇게 떨어, 미끄러지듯이 떨어지면서 아니 힐 주는 방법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음, 이거는 왼쪽 밧줄 루트는 별로 추천드리진 않아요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에서 밑을 타려고 하다가 죽거든요. 아니면은 뭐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방법도 있긴 한데 조금 위험하고, 다만 이제 만약에 옥상쌤이 왼쪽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은 왼쪽 밧줄 루트도 한번 고려해 보시고, 아니면은 저 밑에 내려갔다가 올라오는데 옥상쌤이 피가 제일 부족하다 그러면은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급하게 올라오면서 쭉 타고 와가지고, 이게 최대한 루트긴 해요. 여튼 여기 와가지고 어, 이쪽으로, 아이씨, 이쪽으로 떨어진다거나 밑에 루트, 밑에 영역이 초록 색깔 여기 살짝, 그러니까 딱 이게 겹치면은 밑엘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음, 여기서 이렇게 힐 주면은 만약에 옥상쌤이 이제 뭐 나로 키우던 습관 때문에 점프 방방 뛰면서 사냥한다 그러면은 힐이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가가지고 직접 가가지고 점프 뛰면서 붙어서 힐을 드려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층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음, 딱히 뭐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아 맞아, 여기에서 보통 그러니까 심, 심주는 방법이 보통 여기서 힘을 주거든요. 여기서 심, 힘을 한 두어 번 하면은 좌이쌤도 그렇고 알아서 다 붙어줘요. 힘 받으려고. 그럼 그때 이제 뭐 불심 주고 이런 방법도 있고. 근데 만약에 좌이쌤, 그러니까 급하게 내려가야 되는데 좌이쌤이 힘을 못 받았다 그러면은 일로 내려와가지고 여기에서 불심 주는 방법도 있어요. 다만 이게 아마 몸박딜 때문에 마공이라던가 이게 내려가려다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아예 그냥 화난다 그러면은 와가지고 이렇게 주는 방법도 있고, 음, 그리고 힘을 웬만해서는 밧줄이나 사다리에 매달려서 드리는 게 제일 안전해요. 왜냐하면은 후딜이 길어가지고 힘이 사고 날 확률이 높고요. 그리고 네, 여튼 그래서 바닥 힘을 웬만해선 주면 안 되는데 좀 급하게 줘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쭈쭈바 쓸 각오하면서 뭐 디테일 이렇게 다녀야 되고, 그리고 쭈쭈바를 추천드려요. 왜냐면은 이게 한 방에 체력 다 차거든요. 수박으로도 안 돼요. 수-, 포션을 따닥 누른다고 해서 바로 따닥 들어오지 않아요. 쭈쭈바가 이제 긴급 탈출용, 긴급 탈출기 뭐 그런 거예요. 쭈쭈바 쓰시는 걸 권장드려요. 그리고 또 뭘 알려드리지? 아, 어, 여기 이거 밑점 안 되니까 주의하시고, 아, 그리고 이거 조금 위험한 방법이긴 한데 여기서 밑점 쓰면서 심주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. 이러면은 옥상쌤들 다 들어가고요. 아, 옥상이래. <clears throat> 이 층 쌤들 다 들어가고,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제 옥상쌤한테 뭔가 힘을 준 다음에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면서 힘 주는 거겠죠.
그리고 아이고 씨, 내려가서 힘줄 때 솔직히 채팅창 때문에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러면 이거, 아 잠깐만, 이거 눌러가지고 채팅창을 지우, 살짝 지우면은 잠깐 하면은 힘 들어가는 게 더 잘 보여요. 뭐 바닥이 드글드글하네. 음, 뭐냐, 또 뭐가 있을까? 아, 여기 올라와서 이 층 밧줄, 이 층 올라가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하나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급하게 올라가는 거, 하나는 오른쪽 밧줄 타는 건데, 일단 제가 스펙이 알약 기준으로 백삼십칠에, 잠깐만, 왜 백십이지? 응? 아 맞다, 이거였지 참. 백삼십칠에 백이십 이렇게 뛰고 있거든요. 일단 기준으로 텔, 점, 텔 하고 여기에서 이게 살짝 오른쪽으로 가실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딱 도착했을 때 화살표를 왼쪽으로, 그러니까 이동키를 왼쪽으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이제 오차 범위가 나더라도 이렇게 되는 거죠. 나도 이거 잠깐 빼봐야겠다. 되나? 네, 상관없네요. 점프력이랑. 하여튼 그렇고, 음, 이거는 제 루트인데 저는 아예 떨어져 가지고 힘을 줘요. 여기에서 밑에 밑점 하면은 바로 빠르게 떨어지거든요. 사다리 탈 필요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채팅창 이거 뭐 할 필요도 없이 바로 화면이 아래쪽으로 이동되니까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힐까지 드리면은 이제 바닥이 당나쌤만 아니면은 다 좋아하죠. 그렇게 바닥까지도 가끔 힐케어 해줄 수 있고. 음, 음, 또 뭐가 있지?
어, 여기 아래쪽에 구멍 좀 크게 나 있으니까 그런 거 주의하면 되고, 딱히 뭐 더 알려드릴 거는 없는 것 같네요. 항상 뭐 임기응변이라 가지고 그런 부분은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. 아무튼 뭐 여기까지. 음, 한 번 더 정리하자면은 보통 여기에서 이렇게 힐 주는 게 일방적인 거고, 보상쌤이 잘 뭐냐 젠컷 잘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잠깐 걸어가서 텔 쓰면서 미끄러지면서 힐 주는 방법이 있고, 왼발 루트는 여기에서 밑점하거나 이쪽에서 아니씨 몸 살짝 몸 걸치면은 초록색 부분에 밑텔이 되고요. 아니면 여기에서 그냥 밑텔 밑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, 그리고 뭐, 음, 올라와서 텔점 텔 여기에서 왼쪽 키 누르면서 올라오기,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프리가 자존심 빼면, 그러니까 자존감 빼면 시체거든요. 항상 뭐 프리다이 자꾸 띄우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자존감 너무 잃지 말고, 그러니까 저도 멘붕이 온 적이 많아요. 여기 뛰면서 자꾸 죽어가지고 뭐 한 번은 뭐 돈 안 받겠다 그런 적도 있고, 아무튼 항상 밝은 마인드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 맞다, 그리고 맞아, 만약에 죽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뭐 여기라던가 아니면 이제 조금 보여주, 보여주기 식으로 하려면은 여기 이런 데에다가 도 열면서 죽는 거 대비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. 마돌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이런 모습 보여주면서 플레이하면은 전선쌤이 만약에 죽더라도 아 그래도 기본 마인드는 장착돼 있네 하면서 좀 너그럽게 봐줄 거예요. 또 뭐 말 안 한 거 있나? 음, 뭐 항상 힐케어는 뭐 젠컷 날 때마다 이렇게 아니면 뭐 사각형으로. 아이씨, 방금 봤죠? 저도 방금 실수, 실수해가지고 미콩 나간 거. 그래가지고 항상 이제 긴급 탈출용 쭈쭈가 있어야 돼. 뭐 이렇게 뭐 힐 주는 것도 있고 더 알려드릴 건 없는 것 같네요. 이제 딱히 뭐 대본 작성 같은 것도 안 하고 그냥 알려드리는 거라서 말잭은 없는 건 좀 이해해 주시고. 음. 방금 또 쭈쭈바 쓰는 거 봐, 또 놀래가지고. <laughs> 뭐 이 정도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